자, 오늘은 어, 코로나, 다시 코로나에 대해서 조금 어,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갖고 급한 정보를 들어서 어, 말씀드리려고 어, 영상을 찍어 봅니다. 어, 일단 오늘 이월 십사일 기준으로 신규 확진자가 오백십이 명이랍니다. 근데 이거는 정확히 피씨알 검사 한 사람들만, 정확히 한 사람들만 그렇지, 사실 피씨알 검사랑 포함해서 자가 검사 키트, 그리고 무증상 감염, 그리고 치료하는 사람들까지 다 포함하면은 확진자 수가 훨씬 더 많을 거예요. 자, 아이에스피피 그리고 씨아이에스, 사우스브릿지, 노스브릿지, 이 유명한 학교들이 다 각 반, 반별로 지금 확진자들이 나와서 온라인 수업으로 바뀌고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오늘 사우스브릿지 저희 편집자형 어, 아들, 아들이 있는데 거기 학교를 다니는데 거기도 지금 온라인 수업으로 오늘 변경됐다고 해요. 자, 이 국제 학교들은 지금 전체적으로 온라인 수업을 할지 오프라인 수업을 할지 어, 결정 지금 선택할 수 있게 하고 있다는 추세예요, 지금. 어, 오늘 사우스브릿지 현지인 학부모 말에 따르면은 현재 코로나 관련된 병원들이 너무 가득 차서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치료받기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다시 코로나가 좀 다시 좀 심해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예전처럼 락다운하고 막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어, 이렇게 지금 코로나가 다시 조금 높아지고 있으니 잘 어, 관리하셔야 되지 않을까. 관리하시고 조금 더 다시 어, 코로나가 지금 좀 더 심해지고 있으니 마스크도 잘 착용하시고 손, 발 항상 집 밖에 나갔다 오시면은 항상 닦으셔야 됩니다. 지금 신규 확진자들, 그러니까 정확히 여기 뉴스에서 나온 거로는 오백십이 명이지만 더 될 겁니다. 더 되는 신규 확진자들이 다 오미크론이라고 해요. 그러니까 어, 저 또한 조금 해이해진 부분이 있었어요. 그 촬영할 때도 그렇고 마스크를 좀 내리고 조금 그런, 그런 상황이었는데 조금 안일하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다시 발병을 하고 있으니 조금 더, 어, 어, 좀 내렸던 걸 다시 올리고 마스크 올려서 쓰시고 또, 또 한번 뭐 다들 아시는 거지만 밖에 나갔다가 오셨을 때는 무조건 손발을 씻고, 어, 이제 집으로 들어가야 된다 라는 것을 조금, 어, 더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, 어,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아무튼, 어, 이런 상황이니, 어, 캄보디아 교민들, 교민분들은 조금 더 안전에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